예, 안녕하세요. 오늘 일요일 오전에 요 근방에 있는 현장에 좀 들렸다가 이제 점심 먹고 요 제 송이 임대산에 벌통 몇 개 나놨는데 확인차 와봤습니다. 바람이 좀 많이 부네요. 자, 여기서 거의 뭐 절벽지대입니다. 예. 들만했는데 안 들었던 자리인데, 아, 들었습니다. 아, 여기 요 부분에 세 통 있는데 자리는 참 좋아서 기대를 많이 하고 계속 안 들었었는데 드디어 들었습니다. 어제 시골에 가서 다섯 통 확인하고 입주한 거 오늘 오후에 이제 첫 통 확인했습니다. 아, 이 포인트가 한 여기도 한 일주일, 일주일 만에 와보는 것 같습니다. 아, 안 와볼라 하다 하도 안 들었어. 요 근방이 왔는 김에 혹시나 해서 한번 올라와 봤습니다. 들었습니다. 아유, 그래도 바람이 불어서 좀 시원합니다. 다른 날보단 좀 편하게 왔습니다. 송이산입니다. 저기 요 밑에 가면은 두 통 있고, 요 능선 넘어서 또 가면은 거기 세 통입니다. 거기도 안 가볼라 했는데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습니다. 그래도 더운가 봅니다. 선풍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저는 올해 한 삼십 통 정도를 목표로 했는데 삼십 통은 벌써 채웠습니다. 원래 처음 환태통을 제가 산불 받는 거 시작했는데 뭐 양호한 것 같습니다.
자, 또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. 예, 여기는 들지는 않았습니다. 환태통 이쁩니다. 코뿔소입니다. 코뿔소. 자리벌만 한 마리 왔다 가네요. 자, 아까 고기, 여기, 그리고 없습니다. 안녕하세요. 어, 얼마 전에 왔던데 안 들었다 했는데, 자, 코뿔소통입니다. 코뿔소통에 들었습니다. 아, 이거 왜 안 들까 안 들까 했는데 결국 들었습니다. 자, 환태통이 거의 코뿔소 코입니다. 코뿔소 코. 콧구녕도 있습니다. 아, 들었습니다. 여기 바로 여기요. 요 위에 여기도 한 통 들었고 여기도 들어있습니다. 예, 옆으로 이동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, 여기는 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자, 요, 지난 일요일 날 여기 원래 저 옆에 두 통이 있는데 여기 한 통 더 설치했는데 자리벌입니다. 자리벌.
자리벌이 한두 마리가 아니고 여러 마리가 다닙니다. 지금 요 빈 통은 통마다 다 자리벌들이 많이 다닙니다. 지난주에 때문에서도 자리벌이 없었는데 오늘은 통마다 자리벌들이 많이 다닙니다. 조만간에 한두 통 들겠습니다. 자, 여기도 자리벌들이 한두 마리가 아닙니다. 기대해봐도 되겠습니다. 주말에 오면 한두 통은 들었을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는 잘 있습니다. 벌들이. 말벌이 가끔 출몰하는 것 같아서 저 입구를 돌로 저렇게 좀 가려줬습니다. 바닥은 띄워주고. 예, 여기 벌이 들었습니다. 한 통. 그저께 여기 옆에 통, 입주 한 통 확인을 왔다가 보니까 자리벌이 저랑저랑 많이 했었는데 어제 안 오고 오늘 와보니 벌이 들었습니다. 화분도 물고 들어가고 통마다 다 자리벌들이 다니디만 요 통에 들었습니다. 바로 옆에 요 환태통은 들지 않았고 새로 설치한 요 대박에 벌이 들었습니다. 가까이 요 통은 들지 않았습니다.
여기는 그래도 아직 자리벌은 다니네. 예. 여기는 일 잘하고 있습니다.